네, 저희 학교 소개 7분 이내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입니다. 소개, 교육과정, 학과 소개, 특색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아포읍에 있습니다. 구미로 가는 길목에 있는 학교이고요. 공립계 고등학교이고 계열은 공업 계열입니다. 공업 계열 중에서도 기계와 전기전자와 관련되어 있는 직업계 고등학교입니다. 과거에 학교 이름이 아포공업고등학교였습니다. 근데 2012년에 경북과학기술고등학교로 교명이 변경된 지 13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아직도 아포공업고등학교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 이후로는 경북과학기술고등학교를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가운데 사진에 정문을 기준으로 오른쪽 편에 고등학교와 아포중학교가 병설로 학교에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전기관, 그리고 왼쪽 편에는 기계관, 그리고 풋살장, 학교 전경 사진입니다. 저희 학교 교육과정은 저학년 때는 인문 보통교과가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학년이 올라갈수록 보통교과는 줄고 전문교과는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고학년이 될수록 실습, 전문교과에서도 실습의 비율이 좀 더 높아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과는 5개 학과가 있습니다. 기계 계열의 컴퓨터 응용 기계과, 정밀 설계 기계과, 글로벌 용접과 이렇게 3개의 학과가 있고요. 전기전자 계열의 스마트 제어 전기과, IoT 전자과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계열은 교육과정상에 공통적으로 배우는 기초 이론, 기초 실습은 공통적으로 하고 있고 학과 특징에 맞게 해당 학과에 맞는 전문교과가 좀 더 비율이 높다, 이렇게 진행됩니다. 실습 사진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폴리메카닉스 전공심화 동아리라고 있는데 전공심화 동아리는 각 해당 전공을 조금 더 심화해서 실습도 하고 공부하는 동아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학교 실습 장면입니다. 학교 장비가 현대화가 되어서 깨끗한 장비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전기 실습 장면입니다. 네, 마지막 사진은 캐드 실습을 하는 사진입니다. 저희 학교 특색 사업으로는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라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학습 병행제라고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는 일과 공부를 같이 한다라는 의미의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라고 합니다. 도제학교는 기업이 근로자를 채용하고 그리고 교육훈련을 학교와 기업에서 같이 실시하고 교육이 끝난 이후에는 자격을 부여해주는 제도인데요.
저희 학교는 두 개 학과에서 도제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응용 기계과에서는 CNC 밀링 가공 레벨 3라는 종목을, 그리고 IoT 전자과에서는 전자기기 생산 레벨 2라고 하는 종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컴퓨터 응용 기계과에서 운영하는 레벨 3의 자격증은 전문대학교 수준인 산업기사 자격 수준이라고 자격 수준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가 도제학교가 진행이 된 지 횟수로 8년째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세렌디피티 프로젝트라고 해서 학교에서 도제학교를 졸업하고 난 이후에 학업과 그리고 전문대학교와 그리고 병역 특례를 같이 하며 경력도 끊이지 않게 기업체에서 일을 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길을 제시를 하고요. 그리고 후 진학을 통해서 후 진학은 금오공대, 경북대학교, 한국기술교육대학교로 이렇게 진학할 수 있는 길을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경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에 보시면 만 27세의 내 통장에 1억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도제학교를 통해서 빨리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만큼 월마다 77만 7천 원씩 이렇게 9년을 적금을 하면 만 27세에는 1억을 모을 수 있다. 너희들도 1억을 모아서 너희들이 그 다음 공부를 하는 그 다음 직장으로 가게 되는 기초자금으로 썼으면 좋겠다라는 프로젝트를 학생들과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올해 9월 달에 도제 사기면은 지금 22년도에 졸업한 저희 학교 전자과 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만 23세에 오른쪽에 사진 보시면 1억 넘는 금액을 드디어 모은 학생이 나왔습니다. 이 학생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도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학위를 취득하고 자격도 취득하면서 본인의 경력을 개발하고 있는 아이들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바깥에 나가면은 저희 학교 부스가 있습니다. 저희 학교 부스에 저희 학교 홍보 브로슈어에 도제학교 관련된 재학생들과 카톡으로 대화를 나눈 내용들이 있는데, 많은 학생들이 저희 학교에 와서 다양한 학과의 자격을 취득하고 선취업하여서 경력을 쌓고 그리고 후진학하여 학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